K팝 그룹과 퇴마를 소재로 글로벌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북미 극장가를 석권하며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사일 미국 연예 전문 매체 버라이어티는 케데헌이 지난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 이틀 동안 북미 극장가에서 최소 천팔백만 달러에서 이천만 달러의 수익을 올린 걸로 추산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유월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된 케데헌은 작품의 인기에 힘입어 로스앤젤레스와 뉴욕, 보스턴과 시카고 등 미국 주요 도시와 캐나다와 영국 등에서 싱얼롱 이벤트 형식으로 상영했습니다. 싱얼롱은 관객이 함께 오에스티를 따라 부르며 작품을 즐길 수 있는 특별 상영회입니다. 매체는 넷플릭스가 정확한 수치를 공개하진 않았지만 케데헌이 천칠백 개 극장에서 상영 중이며 천백오십 회 매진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자사 오리지널 영화로는 박스오피스 수익을 크게 노리지 않는 넷플릭스가 극장에서 거둔 드문 성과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케데헌은 최근 넷플릭스 역대 흥행 영화 이 위에 등극했는데요. 오에스티 곡인 골든 역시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백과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톱 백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뉴스룸이었습니다.